전국의 다양한 농업인들과 같이 디자인 원예 상품들을 만들고 개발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3년도에 전국의 다양한 농업인들의 농장을 설계하고 자기 농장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농장 디자인 과정이라는 걸 통해서 전국에 한 1250명 정도의 농업인, 임업인, 그리고 귀농귀촌들을 만나면서 자기 농장의 농장 마스터 플랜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기 대상 부지에 이렇게 작성해 볼 수 있는 과정을 열었습니다. 이건 저기 주식회사 마을디자인에서 저희가 농경디자인 아카 디자인 센터에서 이걸 진행하다가 작년 주식회사 터인스를 설립을 해서 농업경영 컨설팅과 공간 설계라는 개념으로 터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가치를 높이는 방향으로 서비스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좀 논의 드리려고 하는 것들은 귀농귀촌에서 그 실제 다양한 귀농귀촌의 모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들을 포함을 시켜서 귀농귀촌시에 추진해야 될 어떤 비즈니스 전략 부분들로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요. 그 안에 특히 귀촌 생활과 귀촌 생활뿐만이 아니라 농업, 다양한 형태의 농업을 접목을 해서 귀촌 정착형의 어떤 그런 비즈니스 전략들을 같이 좀 알아보고 여러분의 귀촌 계획을 세우는데 같이 반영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농장, 즉 귀촌 생활지를 저희는 저희 농장이라는 말로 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 농장 부분만 먼저 보는 게 아니라 그
이게 이렇게 나오네.
농장 주변에 있는 생활 공간인 마을을 여러분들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농업의, 즉 농업의 산업으로서의 농업의 영역과 범주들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귀농귀촌의 실태와 그리고 도대체 귀촌 창업이라는 게 뭔가, 그래서 귀촌 창업에 대해서 좀 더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장을 설계하는 주요 방법론, 즉 귀촌 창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농업 공간을 설계를 통해서 귀촌 창업 모델을 만드는 농장 설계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저기에 크게 한 4가지 정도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태경관, 그리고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공간으로 만드는 장소 디자인, 그리고 사업 모델 설계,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귀촌을 할 경우 지역에서 농장 창업 외에 다양한 형태의 어떤 사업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사회적 경제 틀 안에서 주요 내용들을 좀 보고 농촌에서의 사회적 경제와 다양한 어떤 새로운 어떤 사업 모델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